자, 오늘은 카탈레이스가 과산화수소 분해에 미치는 영향을 실험하고 이를 바탕으로 생명현상에서 효소가 하는 기능을 토의할 수 있다 라는 주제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준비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류수가 있고요. 그리고 과산화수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혈액을 채취할 때 필요한 도구들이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발생한 기체가 어떤 기체인지 확인할 때 필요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재료는 생감자가 있고요. 브로콜리, 생브로콜리입니다. 그리고 삶은 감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핀셋이 있고요. 그리고 어, 육혼판이 있습니다. 자, 홈판 아래쪽에 지금 에이비씨디를 써놓은 종이를 깔아놨는데 어, 흰색 종이가 있으면 변화, 기포 발생이 잘 관찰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 흰색 종이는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홈판에 과산화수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 구 밀리리터 정도 넣으니까 충분할 것 같더라고요. 네, 과산화수소고요. 자, A 홈판입니다. A 홈판에는 증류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증류수이고요. 네, 이런 변화가 있네요. 네, 두 번째 B입니다. B 홈에는 생감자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감자고요. 네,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C 홈에는 브로콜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 브로콜리고요. 네, 브로콜리입니다.
네, 이런 변화가 있네요. 어, 다음 음, D 홈판에는 혈액인데 아, 일단 장갑을 벗어야 되기 때문에 좀 이따가 하시고 먼저 E 홈판에 삶은 감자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삶은 감자고요. 네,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자, 다음 D 홈판에 혈액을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혈침을 준비하고요. 소독을 하겠습니다. 네, 이런 변화가 있네요.
네, 전체적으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A 혼판이지요. A 혼판에는 과산화수소와 증류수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B 혼판에는 과산화수소와 생감자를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C에는 과산화수소에 생브로콜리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D에는 과산화수소에 혈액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E에는 과산화수소에 삶은 감자를 집어넣었습니다. 네, 각각에서 변화는 이렇게 관찰이 되네요. 네, 다음은 어, 발생하는 기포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관찰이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어, 자세히 보도록 합니다. 자, 보셨나요? 예, 꺼져가던 이쑤시개, 아니, 꺼진 이쑤시개 불씨에서 다시 이렇게 불이 살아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체는 무엇일까요?